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시간이 정말 어찌나 빠른지 이 설날 연휴 같은 경우도 금세 이렇게 지나가가지고 또 다른 또 시작이 오고 있는데요. 시간이 빠른 것만큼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는 것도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만 참으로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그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는 데 있어가지고 제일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는 사법부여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사법부가 오히려 대한민국을 더 비정상화로 만들고 있어요. 그 문재인이가 김명수, 그 다음에 또 권순일 이런 사람들을 다 이제 뭐 적재적소에 박아놔가지고 그 암적 존재들 아닙니까? 사법 시스템에 그런 인간들을 박아놔가지고 그 뿌리까지도 사실상 썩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아, 우리가 이제 다시 당연히 정권을 재창출함으로써 이런 암적 세포들을 갖다가 이거 뭐 치유가 안 되죠. 그렇죠? 이거 뭐 약 먹고 되겠습니까? 그냥 도려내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문형배 재판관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이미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정리를 해드렸죠. 그렇죠? 문형배라고 하는 사람이 육이오 때 유엔 참전군에 대해 가지고 마치 유엔 참전군이 평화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전쟁 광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글을 썼다가 논란이 생기기도 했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법 연구회에서 내가 제일 좌쪽에 있다. 우리법 연구회 자체가 좌파인데 제일 좌쪽에 있다라고 하는 뭐 극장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커밍아웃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문형배 재판관의 특징이 뭐냐면은 여론 눈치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본다는 거예요. 저는 살다 살다가 이렇게 에스엔에스 많이 하는 재판관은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이 에스엔에스 수정하는 사람도 처음 봤어요. 뭐 조금 논란이 생기니까 트위터 닫아버리는 것이고, 뭐 조금 논란이 생기니까 글 같은 경우도 계속 수정을 하고 있고, 이게 도대체 이래가지고 뭔 놈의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관으로서 탄핵을 결정할 수가 있겠냐고요. 기회주의자적인 모습, 그리고 또 사상적인 모습, 그리고 또 줏대가 없는 거, 어떤 측면을 보든지 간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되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결정하기에는 부적절한 인물입니다. 이거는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닌 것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 가지고 사실상 제가 몇 번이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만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행으로서는 안 된다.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행은 제가 보기에는 줏대가 없고 그렇게까지 뭔가 이렇게 올곧은 사람 같은 느낌이 안 듭니다. 약간 좀 유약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는 얼마나 줏대가 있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라도, 이게 그냥 단순히 현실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사상적 이념적으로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한덕수 권한대행이 돌아와야 되는데 여론 자체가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문형배 재판관 저거 뭐냐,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이미선 재판관 또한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다. 이런 여론이 형성이 되고 있고 언론들도 그거를 받고 있으니까 키를 쥐고 있는 건 누구다? 국민의힘이다.
지금 마은혁이라고 하는 좌파 중에 좌파, 사실상 좌빨이다라고 불리고 있는 그 재판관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이월 삼일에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며칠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국민의힘은 도대체 뭐 하고 있냐? 헌재 한번 이제 뭐 쫄래쫄래 가가지고 막 단체로 갔다가 바보 돼가지고 돌아오는 거, 그거 말고 보여준 게 뭐가 있습니까? 만나러 갔다가 못 만나면 그냥 돌아오는 거예요? 그 뒤로 헌재 가가지고 뭐 한 게 있습니까? 단체로 지금 헌재 앞에 가가지고 텐트 쳐놓고 단식 투쟁이라도 하든지, 만약에 이재명이가 헌재를 갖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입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벌써 진작에 막 이십 일 전부터 뭐 텐트 쳐놓고 막 단식 투쟁하고 생쇼를 다 하지 않았겠어요? 무슨 뭐 저기 뭐 초록병원인지 가가지고 뭐 수익이라도 맞고 뭐 소금이라도 처먹으면서 버티든지 그런 식으로 하든지 간에 쇼를 했을 것인데, 이놈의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한 번 그냥 쫄래쫄래 갔다가 일정이 안 맞아가지고 못했다. 그 돌아오는 게 그게 말이 되냐고요, 도대체가. 지금 마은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임명이 되는 게 이월 삼일입니다. 사실상 임명될 가능성이 지금 높지 않습니까? 헌재가 지금 저렇게 미쳐가지고. 그러면 이월 삼일 전에 한덕수 권한대행부터 당연히 먼저 탄핵 심판을 해라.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좌빨을 갖다가 그런 사실상 좌빨이라고 불리는 사람을 헌법재판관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합니까? 당연히 한덕수 케이스가 훨씬 더 중요하죠. 이렇게 문형배에 대한 문제가 언론들이 지적하고 있고 이미선에 대한 문제까지 지적되고 있으면 이렇게나 절호의 타이밍이 없는데 도대체가 국민의힘은 뭐 가가지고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이상한데 서울역인가 가가지고 용이나 지금 막 하고 앉아있고 참으로 진짜 깝깝합니다. 절체 지금 막 아주 절호의 기회인 거예요. 한덕수 권한대행이 부활될 수 있는 절호의 지금 기회가 마은혁을 통해 가지고 이미선을 통해 가지고 문형배를 통해 가지고 신이 주신 지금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언제 도대체 한덕수 권한대행이 돌아올 수가 있겠냐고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다 끝나고 돌아옵니까? 제발 좀 정신 좀 차리라고요. 이미선 지금 이제 권한대 이미선 지금 재판관에 대해서도 어떤 문제가 있냐? 자매가 있는데 자매가 이제 그 여동생이 있습니다. 이상희라고 하는 변호사가 있는데요. 이상희 이 여자가 이제 제가 봤을 땐 정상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두 사람이 다 이제 뭐 이렇게 판검사가 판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동네에서는 무슨 뭐 잔치가 벌어졌나 봅니다. 강원일보의 천구백구십육 년도 십일월 십팔일자 신문을 보니까 이발사, 아버지가 이발사였나 봐요. 이발사 두 딸이 잇따라 사시에 합격했다. 한 집안에서 자매가 판검사다 라고 하는 막 기사가 막 나오면서 이상희 씨가 딸이죠. 그, 아, 그 동생이죠. 삼십팔 회 사법시험 이 차 관문을 통과해가지고 온 마을이 잔치 분위기다. 그때는 막 잔치였나 봅니다. 그런데 부모님도 모르셨겠죠. 지금의 이미선과 이상희가 이런 어떤 입장에 놓이실 것은. 이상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이, 이미선 재판관의 여동생이 이상희라는 것만 봐도 이미선이라고 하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 가지고 정상적인 법과 원칙에 맞춰가지고 할 수 없습니다. 이거 자체가 이해 충돌인 것이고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자격이 없다라고 자기가 스스로가 지금 나가는 게 맞아요. 지금까지 이거를 숨겨왔다라는 것 자체가 더 코미디고 지금까지 이거를 국민의힘이 문제 제기를 못했다라는 게 더 코미디입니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이상희 지금 이분이 뭐 하는 사람인지를 보니까요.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 퇴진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래요. 아니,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위해 가지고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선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게 만약에 미국이었다. 이게 정상적으로 헌법재판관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헌법재판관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자진 이 나아가는 게 맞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인 거 아니겠어요? 아니, 헌법재판관의 자기 여동생이 자기 여동생이 대통령의 지금 탄핵을 위해 가지고 선동하고 탄핵을 위해 가지고 목소리를 내는 그런 단체의 부위원장직을 맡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이미선 지금 재판관이 제대로 된 그걸 할 수가 있겠냐고요. 이해충돌 그 자체인 겁니다. 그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뭐라고 주장하는지를 보니까 일부 전문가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내란죄 성립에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내란죄는 형법 팔십칠 조에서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키는 경우를 의미한다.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의 포인트는 뭐겠습니까? 국헌문란이 아니었다. 우리의 주장은 그거인 것인데 지금 이제 이상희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하냐? 이 사건에서 적용되는 것은 헌법에 의해 설치가 된 국가기관의 강압에 의해 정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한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실제 국회의원 체포를 명령하는 부분도 드러났기 때문에 국회의 기능을 상실하는 것이 목적이다. 내란죄에서는 이런 국헌문란을 목적으로 폭동한 경우를 처벌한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라고 정리가 되는 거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국헌문란을 위해 가지고 지금 폭동을 일으켰기 때문에 내란죄가 맞다. 사형이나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가 금고가 처해져야 된다. 이런 지금 주장을 하는 것인데 근거가 지금 뭡니까? 일부 나왔던 이야기. 지금 이제 그 얘기 같은 경우도 다 지금 주장이 엇갈리고 있죠. 그렇죠? 그 홍 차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됐거나 사령관도 그렇고 지금 뭐 이정희 사령관도 그렇고 이 사령관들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무슨 뭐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김용현 전 장관이 됐거나 윤석열 대통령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 요원을 끌어내라고 했던 것, 아, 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요원을 끌어내라고 했던 것이다 라고 일관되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그런 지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홍정원 차장이 됐거나 이런 사람들은 말이 계속해가지고 바뀌고 있거든요. 보고했다라고 하는 시점도 지금 계속 바뀌고 있고 그리고 지시를 받았다라는 내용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고 말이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그 양측의 입장이 있는 상태에서 두 사람 두 입장을 갖다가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없잖아요. 그 상태일 때는 어떤 거를 보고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겠습니까? 신빙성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인데 말이 바뀌는 게 신빙성이 있습니까? 말이 안 바뀌는 게 신빙성이 있습니까? 말이 안 바뀌는 게 당연히 신빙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직 법원장도 그렇고 부장판사도 그렇고 법원 내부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이 문제를 갖다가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양쪽의 입장이 갈리고 있는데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라고 한다면 왜 한쪽의 입장만을 가지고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그거를 집행하고 구속영장까지 발부할 수 있냐? 나중에 이게 대법원에 가가지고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다라고 판결이 나오게 된다면 이거 법원이 어떻게 뒷감당할 거냐? 이런 상식적인 반응이 당연히 그렇게 가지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미선의 그 여동생이라고 하는 이상희는 한쪽 편만의 얘기를 듣고서 한쪽 편의 주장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아니라 내란죄가 적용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위원회의 부위원장까지 맡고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의 지금 언니가 어떻게 지금 제대로 된 그런 활동을 할 수가 있겠냐고요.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이미선의 남편 같은 경우도 문제가 심각한 사람이에요. 권순일, 아까 말씀을 드렸던 권순일이랑 같은 로펌에서 근무 중이라고 하고요. 심지어 국제인권법 연구회, 이게 지금 뭐 우리법 연구회랑 사실상 뭐 같은 조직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창립 멤버가 되는 사람이 지금 이미선의 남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김명수가 이 지금 국제인권법 연구회 초대 회장까지 지냈다라고 하니까 권순일과 김명수랑 그 다음에 이미선의 남편이랑 셋이 이제 뭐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절친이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문형배와 마찬가지로 이미선 같은 경우도 제가 보기엔 사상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이 문제, 이적단체를 찬양하고 고무하는 거를 처벌하는 그 지금 조항에 대해 가지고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고 기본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크다라면서 위헌 의견을 냈던 장본인이 또 이미선이라고 합니다. 문형배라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은데요. 아마 이미선 같은 경우는 물어보면 이렇게 답변할 겁니다. 유엔 참전군에 대해 가지고 전쟁광이다. 사실상 북한이 주장하는 그런 식의 어떤 <clears throat> 북침론을 똑같이 지금 궤를 같이 하는 그런 입장이라고 제가 보거든요. 헌법재판소는 어떤 측면이 됐든지 간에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문형배도 그렇고 이미선도 그렇고 존재 자체가 이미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이율배반 그 자체인 것이고 이미 지금 이념적으로 치우쳐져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거를 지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파 사람을 가져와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런 거에서 자유로운 사람을 가져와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루빨리 국민의힘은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더 좀 치열하게 싸우시기 바랍니다. 이월 삼일이 지금 데드라인이니까요. 이월 삼일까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을 먼저 하겠다라고 못을 박아내야죠. 그것을 받아낼 때까지 내가 진짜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하는 단식을 이십 일이라도 하겠다라는 그 의지를 보여야 되는 것인데 어디 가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니까요. 제발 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아니라 만여기부터 먼저 복귀가 된다면 영영 한덕수 권한대행은 못 돌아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좀 위기의식을 느끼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